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선거운동 당시 트럼프 대통령은 이른바 보편관세를 공약했습니다. 모든 수입품에 대해서 10 내지 20%의 관세를 일괄적으로 물리겠다는 거였죠. 중국산은 최대 60%를 공언했습니다. 그러나 오는 4월 2일에 발표될 관세는 성격이 굉장히 다릅니다. 이른바 상호관세, 모든 국가들이 아닌 소수의 주요 교역 대상국에 제각각 다른 관세를 적용한다는 게 트럼프 행정부의 계획입니다. 이 상호관세는 당초 공약했던 보편관세와 크게 5가지 차이점이 있습니다. 첫째, 특정한 국가들만 표적으로 삼기 때문에 많은 나라들은 관세 공격을 피할 수 있습니다. 둘째, 상대국의 관세, 환율, 판매세, 보조금, 무역 흑자 등 유무형의 무역 장벽과 불균형을 평가해서 관세율을 계산하는 복잡한 과정을 거칩니다. 셋째, 그래서 상호관세 적용에는 유연성 또는 재량이 가미될 여지가 큽니다. 넷째, 상호관세는 미국 경제에 미치는 충격이 훨씬 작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섯째, 상호관세를 맞은 나라는 관세 면제국을 경유해서 수출하는 빈틈을 모색할 수도 있겠습니다. 트럼프 정책은 본질적으로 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고도의 불확실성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중국과 캐나다, 멕시코 등 특정 국가에 대한 관세, 그리고 자동차, 반도체, 의약품, 철강, 알루미늄 등에 대한 섹터별 관세가 시간을 두고 확대, 심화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